디알텍이 들어와 있습니다. 매수가는 4,400원, 비중은 30%라고 하시는데 기다리면 될지 답답합니다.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는 AI 영상 솔루션을 진행하고 있는 의료 장비 기업이죠. 요즘 시장이 가장 좋아하는 단어가 AI고 이 기업에도 AI가 붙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주가는 크게 오름세를 최근에는 보이지 못했습니다. 실적을 확인해 봤을 때 전년의 매출은 오름세였지만 영업이익이 크게 악화가 되면서 적자로 전환이 됐는데 아무래도 실적 악화로 인해서 주가에 조금 부담이 가는 걸까요?
실적 악화도 있겠지만 사실 의료 AI가 많이 올랐습니다.
네.
루닛을 필두로 해가지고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반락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루닛에 대해서도 그런 말씀을 드렸죠. 지금 좋은 뉴스들이 나오고 있지만 이 모든 좋은 뉴스들이 이미 주가에 반영돼 있다라는 말씀들을 드렸습니다. 화면 한번 보시면은 디알텍 같은 경우도 완전히 그림 그렸습니다. 보시면 정확하게 3단 상승 딱 나오고 나서 위에서 정확하게 부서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저점을 낮춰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루닛은 어떠냐? 루닛 역시 보시면은 이 중요한 지지 구간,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지지하는 구간이 한번 깨지고 나오면 저항으로 바뀐다. 여기서 정확하게 저항으로 작용하는 것을 보였습니다. 여기를 다시 한번 회복하지 않는다면 루닛이 대장주 역할을 하면 루닛이 일단 추세가 깨진 상태고 루닛이 다시 7만 원대 위로 올라와야지 디알텍도 올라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디알텍은 오히려 저점을 낮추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오히려 손절을 좀 고민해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루닛이 아마 만약에 쌍바닥을 찍고 올라온다고 한다면은 이번 주 늦어도 다음 주까지는 최소한 7만 원대를 회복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까지 한번 시간을 루닛까지 같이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고 다음 주까지 디알텍이 루닛이 7만 원 못 올라오고 디알텍 역시 한 3,000 최소한 이 종목은 3,700원, 3,800원대 올라와줘야 되거든요. 3,800원대를 올라오지 못한다면은 손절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 그래서 다음 주까지 한번 시간을 줘보시고 그 시간 안에 추세를 변경하지 못한다면은 일단은 정리하시는 방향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이 나쁜 게 아니라 너무 많이 갔기 때문에 지금은 추세가 빠지는 구간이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일단 다음 주까지 3,800원 부근까지의 반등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조금 손절의 관점으로 이 종목 대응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